올 한 해 성공적으로 만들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끝까지 보세요. 네, 2020년이 벌써 1월이 다 갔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떻게 하면 올 한 해 2020년을 성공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지금부터 나누겠습니다. 우선 스스로 한번 자문자답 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올 한 해 2020년을 어떻게 꾸려나갈 건지 목표를 가지고 계신가요? 또 하나, 그 목표를 종이에 적어서 가지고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만약에 종이에 적어서 가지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3%, 성공하는 사람들의 3% 안에 들어간 거예요. 대단하신 거예요. 자, 실제로 예일대학교에서 그런 실험을 했죠. 이제 추적한 거예요. 추적 조사를 했을 때 성공한 사람들의 몇 퍼센트? 단 3%만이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삶의 목표를 종이에 적어서 가지고 있다고 그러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걸 몸에 지니고 있는 사람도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 몸에 지니고 있지는 않더라도 내가 올 한 해 2020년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종이에 적어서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그걸 상기시키고 있는가, 그게 중요한 건데요. 그래서 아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저랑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목표를 정해보세요 하니까 목표 정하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죠? 네, 맞아요. 목표 정하는 것만으로도 반 이상이 있기 때문에, 시작이기 때문에 목표를 잘 정하기만 해도 내 행동이나 생각이나 습관들이 그대로 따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목표를 정하는 거, 어떻게 목표를 정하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럼 제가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틀이 필요합니다. 우리들한테 이 목표를 잘 정하기 위한 8가지 틀이 있어요. 이 8가지 틀 어렵지 않아요. 하나씩 잘 들어보시고 그에 해당하는 것들 생각나면 종이에 꼭 적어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해야 되겠어요? 빨리 종이하고 연필 가져와야 되겠죠? 자, 우선 우리의 삶의 영역을요, 크게 8가지로 나눌 필요가 있어요. 물론 어떤 사람은 3가지, 6가지, 4가지로도 나누는 경우가 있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 8가지 삶의 영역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역에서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생각해 보시고 종이에 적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삶의 영역에서 살펴봐야 될 건 뭐냐면 비즈니스 또는 커리어 측면에서의 목표가 있는가를 답해봐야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내 커리어 측면, 진로 측면, 비즈니스 측면에서 올 한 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학업을 하고 있다면 올 한 해 2020년 동안 이루고자 하는 학업의 목표가 뭔지, 여러분이 직장이라면 올 한 해 내가 이루고자 하는 직장인으로서의 목표가 뭔지, 여러분이 사업을 하신다면 올 한 해 우리 기업, 내가 꾸리고 있는 사업체의 목표를 어떻게 세울 건지, 즉 진로나 비즈니스, 커리어 측면에서 목표를 정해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고민해 보시고 목표를 세우셔서 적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입니다. 삶의 영역 두 번째는요, 관계입니다. 실제로 우리 삶을 봤을 때 관계를 빼놓고 설명할 수 있는 분야는 단 한 분야도 없어요. 시드니 주라드라는 박사님이 계신데요. 이분이 우리 인간의 행복은요, 85%가 인간관계에서 온다고 그랬어요. 맞는 말 같죠, 그죠? 실제로 그래요. 우리 인생의 화두가 뭡니까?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가 이거잖아요. 결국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는가, 그게 정말 많은 행복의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다들 동감하시죠? 그래서 올 한 해 관계의 목표는 뭔지를 한번 정해보시는데요. 관계를 정할 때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어요. 하나는 가족 관계예요. 여러분 부모님 관계가 될 수도 있고요. 친지 관계 또는 동생, 형, 누나, 오빠 관계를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가족 관계가 되게 화목하다. 그러면 올 한 해는 어떻게 하면 좀 더 화목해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이걸 유지시킬 수 있고, 어떤 부분을 좀 메꿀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혹시나 지금 여러분의 가족 관계가 조금 어떤 매듭이 져 있거나 좀 묵혀 있거나 막힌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를 한번 목표로 삼아 보세요. 그 다음 두 번째 카테고리는요, 단순히 가족 관계에서만 그치지 않고 나아가서 친구 관계, 지인 관계 또는 직장 동료 관계까지, 즉 사회적 관계로 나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족 관계를 다뤘다면 이제는 사회적 관계를 다뤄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 관계에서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올 한 해는 내가 어떤 인맥을 형성하고 어떤 사람을 만나고 올 한 해는 친구와 지인 관계를 어떻게 형성하고 싶은지를 잘 상상해보고 생각해보고 고민해봐서 목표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살펴봐야 될 삶의 영역은요, 바로 건강입니다. 여러분, 건강은요, 생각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건강의 목표를 어떻게 정하지? 네, 세 가지 카테고리로 정하시면 돼요. 첫 번째, 수면입니다. 수면을 업신여기는 경우도 많은데요. 수면의 질이 삶의 질을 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떤 분은 야, 어차피 죽으면 평생 잘 거 아니냐? 근데 뭐 이렇게 잠을 많이 자려고 그래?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건 뭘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자느냐, 수면의 질을 관리하는 게 여러분의 생산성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잘 주무셔야 돼요. 잘 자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올 한 해는 수면의 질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세요. 그 다음, 수면 다음에는 영양입니다. 뭘 먹을 건지, 여러분 입속에 뭘 넣을 건지, 먹거리에 대한 고민해 보시고 목표를 정해 보세요. 특별히 정크푸드 있죠. 인스턴트 음식 같은 경우, 또 술, 담배 같은 경우도 여러분 절제할 수 있다면 꼭 한번 절제 목표를 세워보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 정말 중요합니다. 꼭 헬스장 가라는 게 아니라요. 유산소 운동 하루에 최소 30분 이상, 8,000보에서 10,000보 정도만 걸어도 최소 하루에 필요로 하는 그런 열량을 태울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거든요. 꼭 한번 만보기, 요즘엔 만보기 필요 없어요. 핸드폰에 삼성헬스, 저 같은 경우는 삼성헬스 말해도 되나? <laughs> 만보기 저절로 그냥 걸어다니면요, 지가 이렇게 체크를 돼요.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오늘 하루 몇 걸음 걸을 수 있는지 가늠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아니면 요즘 스마트 밴드라고 하나요? 스마트 밴드, 스마트워치가 다 그런 것들 재주잖아요. 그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우리가 점검해야 될 삶의 분야는 바로 취미입니다. 우리는 취미를 되게 업신여기는데요. 이제는 취미가 돈 되는 세상이 왔어요. 우리가 꼭 10년, 20년 동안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장인을 만나서 배울 필요는 없어졌어요. 이제. 왜? 너무나 빨리 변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제가 업신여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조금만이라도 잘하고 취미를 통해서 기술을 얻으셨다면 그 경험과 노하우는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취미를 이제는 뭐 돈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업신여기지 마시고요. 취미를 통해서 기술도 얻고 또 하나 재미를 얻을 수 있어요. 취미를 통해서 재미를 얻는다면 여러분 그게 원동력이 될 수 있거든요. 삶을 살아가는 또 하나의 에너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올 한 해 새로운 취미를 하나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운동 괜찮고요. 아니면 지적인 모임, 뭐 독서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사교적인 모임도 괜찮으니까요. 내가 취미를 통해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면 지금 당장 만드세요. 아셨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살펴봐야 될 삶의 영역 다섯 번째는요, 성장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자기개발, 이제는요 성장은 필수입니다. 자기개발은 필수예요. 뭐 성공하고 싶은 소수의 사람만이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해야 되는 게 바로 자기개발, 성장을 위해서 자기개발은 필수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올 한 해 자기개발 할 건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목표를 정해요? 우선 올 한 해 어떤 강연을 들어볼 것인지, 어떤 워크숍을 갈 것인지, 또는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의 노하우와 지혜를 전수받을 것인지, 이런 목표를 한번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멘토가 없으신 분들은 멘토를 만든다. 이것도 괜찮은 목표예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죠. 돈에 대한 목표를 정하셔야 돼요. 올 한 해 얼마 벌고 싶으세요? 올해 매출액은 얼마입니까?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매출액 정하시고 순이익도 정하셔야겠죠? 또 직장인 분들은 연봉이 이미 정해졌다고 에이 이 부분 패스가 아니라 부수익이 있을 수도 있고요. 생각지 못한 뜻밖의 수익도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내가 올 한 해 벌고자 하는 액수를 한번 정해보시고 그 액수를 벌기 위해서 지금 나는 당장 뭘 해야 되는지 단기적인 목표와 중장기적인 목표를 세워보세요. 아셨죠? 그리고 직장인분들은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월급을 어떻게 관리할 건지 꼭 목표를 정해보세요. 얼마를 투자하고 얼마를 저금하고 얼마를 도울 건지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정해서 목표를 삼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요, 영성이에요. 종교가 없으신 분들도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올 한 해 신앙의 목표를 한번 정해보시고요. 점수화 해보세요. 올 내 신앙의 점수를 작년까지는 한 9점이었는데, 아니, 너무 높나? 5점이었는데 올 한 해는 7점으로 올리고 싶다. 마찬가지예요. 종교가 없으신 분들은 올 한 해 어떻게 좀 더 피스하게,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가. 쿵푸 팬더에 보면 이너 피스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적인 평화를 만들 수 있는가. 그걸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점수화.
2019년 내적인 평화가 한 5점, 6점이었어. 그럼 올 2020년은 한 8점으로 높이고 싶어. 그러면 8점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뭘 실천해야 되고 어떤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지 그거 고민해 보시고 목표로 삼아 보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살다 보면 권태감도 찾아올 때가 있고 우울감이나 외로움이 찾아올 때가 많죠. 근데 그럴 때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온전히 충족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사랑입니다. 물론 사랑이 모든 걸 다 대체해 주진 않아요. 모든 걸 다 충만하게 해주진 않습니다. 여러분 다 겪어보셔서 알죠. 결혼하신 <laughs> 분들은 더 공감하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은요, 그 어떤 것보다 온전하고 충만한 안정감과 행복감을 전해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하고도 완벽한 그 무엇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사랑의 목표를 한번 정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이미 결혼을 하신 분들이라면 올 한 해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증진시킬 수 있는지, 또 연애하시는 분들은 올 한 해 연애 점수를 몇 점 더 올릴 것인지, 어떻게 더 업그레이드 시킬 건지, 또 아직 파트너가 없으신 분들은 어떤 파트너를 만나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그 파트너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당장 뭘 실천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고민해 보시고 목표로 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8가지 삶의 영역을 말씀드렸고요. 이 8가지 영역의 목표를 반드시 종이에 적어보세요. 아셨죠? 종이에 적는 단 3%만이 성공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2020년 지금 설명드렸던 8가지 삶의 영역에서 여러분 각자의 목표를 정하시고 그 목표를 성공적으로 이루시는 올 한 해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 8가지 영역은요, 인터넷에 life balance wheel, 그러니까 인생의 수레바퀴 이렇게 검색하시면 관련된 자료가 나올 거예요. 그거 다운받으셔도 돼요. 아셨죠? 올댓코칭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